마태복음 24장 강해 13번째 시간입니다. 말씀은 16절입니다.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라고 하는데 왜 산으로 피하라고 하시는가 하면 산은 종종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의 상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산으로 도망하라 라는 말은 세상 체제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피하라는 영적인 명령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전 믿는 자들이 세상 체제와 거짓 종교에서 분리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산들로 도망하라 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 번역본에는 그냥 산으로 라고 되어 있지만 이 히브리 성경에는 산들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산들은 하나님의 피난처, 안전한 곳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구약에서 산은 단순한 지리적 고지뿐 아니라 영적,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사용된 이 하하림의 어근은 하림입니다. 하르는 산, 산지, 산악, 언덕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하림은 복수로 산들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산들의 정관사 알파벳 해가 붙어서 그 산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산들은 성경에서 말하는 그 산으로 도망하라는 것은 문법적인 의미는 하하르는 그 산들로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막연한 산이 아니라 이미 지정된 알려진 산들을 가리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면적으로는 그 보호의 피난처를 산으로 표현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6절은 단순한 지리적인 피난 명령을 넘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환난 때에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의 산으로 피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산의 그 성경적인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서 산의 상징, 즉 성경에서 산의 성경적인 의미를 보면 하나님 임재와 계시의 장소였습니다. 시내산 출애굽기 19장, 그리고 시온산은 시편 2편 6절과 이사야 2장 2절에서 율법과 말씀을 주셨습니다. 따라서 산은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는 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종말론적인 상징으로서의 시온산은 이사야 2장 2절과 3절에 보면 마지막 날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설 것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간이 의지하는 힘의 상징이었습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산은 방어적 요새이자 안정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이해하고 있는 그 관점으로 산으로 도망가라 라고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시온은 하나님의 나라의 예표입니다. 그래서 종말의 산은 열방이 모여서 하나님의 율법을 배우는 중심이 됩니다. 따라서 산은 하나님의 나라와 메시아 왕국의 확장, 상징으로 확장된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종말론적 상징의 시온산에 대해서 이사야 2장 2절과 3절에 보면 마지막 날에 여호와의 산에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다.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 전에 이르자. 그러면 그분께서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분의 길을 걷게 될 것이다 라고 할 것이다. 이것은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올 것이기 때문이다. 또한 영적인 상징으로 영원성과 견고함과 보호하심을 나타내는 시편 125편 1절과 2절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과 같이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서 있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감싸고 있듯이 여호와께서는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감싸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단순한 지리적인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와 임재의 영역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산으로 도망가라 라는 것은 보호와 구원입니다. 그 대상이 유대에 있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유대에 있는 사람이 무슨 의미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번역본에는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라고 되어 있지만 그냥 유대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아즈로 시작을 합니다. 그 히브리 성경을 보면, 자, 아즈는 그때의 그 시점에 어느 때 15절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는 그때 그 시점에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이 됩니다. 15절에서 하시는 말씀은 16절, 17절, 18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행동 매뉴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16절 첫 번째 시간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매뉴얼에 대한 시간은 또한 이 비예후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유다에 있는 유대 땅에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한 예후다, 유대, 유다 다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지명으로 나오기도 하고 또한 사람 이름 유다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벨론 포로 이후에 열 지파가 바벨론으로 끌려간 다음에는 이스라엘 땅에 적용이 됩니다. 문자적으로는 지역의 이름, 그래서 예루살렘과 그 남부 지역, 즉 열 지파는 흩어졌지만 유대인은 유다 지파와 거기에 속해 있는 베냐민 지파가 살았던 지역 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적 이 의미, 이 유대는 찬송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을 찬양하는 백성을 상징하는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백성, 하나님의 성도를 말하는 거죠. 오늘날의 신약에서 그런 자들은 산으로 도망을 하라라는 내용이 됩니다. 또한 여기 이제 사람, 우리는 이제 자들이라고 말했는데 자, 사람은 이라고 할 때, 자, 에노시가 사람인데 거기에도 마찬가지로 해라는 알파벳이 붙어서 읽을 때는 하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하 에노시는 그 사람 그리고 인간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연약하고 덧없는 존재로서의 사람, 일반적으로는 전 인류에 대한 집합 명사로도 사용이 됩니다. 의미적인 이 해석을 하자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백성이지만 그때에 유다에 있는 사람은 인간의 연약함을 깨닫고 겸손함으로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로, 즉 산으로 도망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산으로 도망하라고 할 때 이 도망이라는 단어는 바라흐입니다. 도망하다, 피하다, 도피하다, 달아나다 인데 이 도망하다의 영적 의미는 문자적으로는 위험에서 벗어나는 행위이지만 영적으로는 세상과 거짓 교훈, 종말의 심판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적으로는 심령의 성전을 말하고 공동체적으로는 교회 강대상 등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지식적인 부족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비진리와 배교를 말하고 우리에게는 분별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계시록과 연결을 해보면 계시록 18장의 4절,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24장 16절 산으로 도망하라와 같은 의미입니다. 산으로 도망해야 되는 이유는 15절에서 멸망한 가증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는 이러한 때에, 그 때에 영적 분리 그리고 세상 체계에서 탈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산으로 도망하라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즉 적 그리스도의 체제가 세워질 때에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 바벨론적 질서에서 떠나 하나님의 피난처로 피신해야 함을 말하고 있고, 하나님의 피신처는 또한 어떤 장소가 아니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피한다는 것은 말이 어렵죠. 피한다라는 것보다 만들어져야 한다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만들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것은 세상에는 두 가지 영이 있습니다. 성령과 사탄의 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혼은 이 영의 지배를 받고 만들어집니다. 성령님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요소와 성분과 그분의 성품으로 혼과 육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영의 지배를 받느냐라고 할 때 사단의 영의 지배를 받는 사람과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분별을 하겠다고 하는 것은 바로 누구의 영의 지배를 받았나, 그 사람의 내면의 성전이 어떤 상태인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행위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혼이 내 안에 이 사고 체계가 그분의 영으로 성령님의 영의 영향을 받게 되면 내 혼이 그 영에 의해서 그 삶을 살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즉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의 지배를 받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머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주권자가 될 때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요엘서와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요엘서 3장 2절에 내가 만국을 모아 여호사밧 골짜기로 내려가서 열방이 모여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대적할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됨이라. 자, 여기서 열방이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대적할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을 대적할 때에라는 말이 됩니다. 거룩한 곳을 침범한 세력에 대한 하나님의 최종 심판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예루살렘이라는 도시는 그렇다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 하면 평화의 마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하나님의 도성, 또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의 상징을 하는 도시이며 신앙적 역사적 중심 도시입니다. 또 하나님과 구원받은 백성이 거할 거룩한 도시로 계시록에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열방에 대한 요엘서에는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묘사가 되었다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마태복음에서는 개인적인 행동 지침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면 유대에 있는 자는 산으로 도망을 하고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도 돌아보지 말라라는 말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성경이 의미하는 깊은 의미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렇다면 이 마태복음에서는 개인적인 구원과 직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구원이라고 하면 구원을 굉장히 가볍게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물론 십자가의 구원 또 구속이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큰 길입니다. 큰 문이에요. 그러나 성화의 구원의 길은 좁은 문의 길입니다. 누구나 걸어가는 길이 아니라서 좁은 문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화의 구원은 구원의 최종 승리를 말하는 것인데, 그래서 승리자의 길 또는 승리의 면류관을 받는 사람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또 사도 바울도 경주자란 표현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은 종말론적인 구원과 하나님과 성도가 영원히 거할 이상적인 도시의 의미로 묘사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새 예루살렘의 거주자가 되는 것, 그것은 우리 모두의 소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